2025년 4월 20일 서울 장충동 신라호텔 영빈관. 오랫동안 예능계의 바보형으로 불리며 국민적 사랑을 받아온 남자 코요태의 리더 김종민이 드디어 한 여자의 남편이 되던 날이다. 결혼 소식만으로도 이미 포털 실시간 검색어를 점령했지만 현장에 있던 취재진과 하객들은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했다. 이건 단순한 결혼식이 아니었다. 하나의 서사이자 치밀하게 짜여진 연출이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정말 눈썰미가 있는 사람만 알아챈 디테일들이 존재했다. 아무리 영상을 돌려봐도 그냥 지나치기 쉬운 장면. 하지만 그 속에는 김종민이라는 사람의 진심과 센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깊은 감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1. 축가 선곡. 단순한 발라드가 아니었다. 많은 사람이 무심코 들었을 수 있다. 이적이 부른 다행이다, 린이 부른 사랑했잖아. 전형적인 축가로 보일 수도 있다. 하지만 김종민은 이 곡들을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선곡했다고 한다. 그 기준은 다름 아닌 내가 직접 울었던 노래였다. 김종민은 방송에서 이미 밝힌 바 있다. 이적형 노래 들으면 왠지 모르게 가슴이 저려요. 진심이 느껴지니까. 그의 말처럼 결혼식장에서 이적이 직접 피아노를 치며 노래를 부르자 신부는 물론 김종민까지 눈시울을 붉혔다. 마치 둘만을 위한 작은 콘서트 같았던 그 순간 하객 중 몇몇은 조용히 눈물을 훔쳤다. 2. 눈빛, 우리만의 언어로 소통한 두 사람. 결혼식장에서는 누구나 웃고 눈빛을 주고받는다. 하지만 김종민과 그의 아내는 조금 달랐다. 카메라에 포착된 장면 중 두 사람이 서로를 바라보는 장면이 유독 자주 등장했다. 그런데 눈썰미 있는 이들은 알 수 있었다. 그 눈빛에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우리만의 언어가 있었다는 것을. 하객석에 앉았던 코요태 멤버 백가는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진다. 저 둘은 그냥 보고만 있어도 알아. 말이 필요 없어요. 한 관계자에 따르면 두 사람은 연애 내내 서로를 바라보며 대화하는 습관이 있었다고 한다. 그래서일까, 결혼식 내내 그 어떤 순간보다 빛났던 건 값비싼 장식도 아니고 셀럽 하객도 아니었다. 바로 그들의 눈빛이었다. 3. 조명 연출. 프로포즈의 연장선. 식장의 조명이 달랐다. 특히 김종민이 무대에 올라 직접 축가를 부를 때 천장의 스팟 조명이 그를 중심으로 원형으로 퍼졌다. 이 장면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은가? 바로 그가 신랑 수업에서 보여준 프로포즈 장면과 정확히 일치한다. 프로포즈 당시 김종민은 무대 기획에 참여했던 형의 도움을 받아 원형 조명과 장미 장식, 그리고 반짝이는 조명을 설치했다. 결혼식의 조명도 마찬가지였다. 단순한 결혼식 조명이 아니라 그날 그 순간의 기억을 재현한 것이다. 하객으로 참석한 연예계 동료들은 역시 무대 연출은 다르다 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4. 하객석 깜짝 등장 전 시즌 1박 2일 멤버 총출동. 축하 영상에는 등장했지만 아무도 몰랐던 인물들이 실제로 식장에 있었다. 바로 1박 2일의 전 시즌 멤버들 차태현, 이수근, 김준호. 카메라에 잡히지 않게 조용히 입장한 이들은 식장 가장 뒷자리에서 김종민의 모습을 조용히 지켜봤다. 촬영 없는 하루, 그들은 형이 가장 중요한 날을 축하하기 위해 일부러 스케줄을 비웠다고 한다. 하객들 중 일부는 나중에야 그들의 존재를 눈치챘고 SNS에는 이게 진짜 우정이다. 그 시절 1박 2일이 돌아온 느낌 이라는 글들이 이어졌다. 5. 반지 단순한 3캐럿이 아니다. 그가 고른 반지는 방송에서도 공개되었지만 그 속엔 또 하나의 디테일이 숨어 있었다. 김종민이 선택한 반지는 단순한 다이아몬드가 아니었다. 해당 반지는 Wish Upon a Star라는 시리즈의 한정판으로 별이 떨어지는 곡선을 상징하는 커팅이 들어간 디자인이다. 그 의미는 무엇일까? 내 인생의 별이 떨어진 날이 너를 만난 날. 김종민은 실제로 이 말을 프로포즈 영상에 담았고 반지의 디자인까지 그 의미에 맞춰 선택한 것이다. 이처럼 김종민의 결혼식은 그저 연예인의 화려한 이벤트가 아니었다. 그 속에는 김종민이라는 사람의 고유한 감정, 관계, 서사, 그리고 무엇보다 진심 이노가 있었다. 6. 김종민이 고른 꽃. 그 의미는 엄마의 기도. 결혼식장 입구를 장식한 꽃길, 화려한 장미나 튤립 대신 흰색 수국과 국화, 라넌큘러스가 조화를 이룬 이 꽃길에는 숨겨진 이야기가 있다. 바로 이 꽃들은 김종민 어머니가 가장 좋아하는 조합이었다. 식이 끝난 후 한 하객이 무심코 묻는다. 왜 이렇게 꽃이 단정하고 차분하지? 이에 김종민 측 관계자는 웃으며 답했다. 종민 씨 어머니가 직접 고르셨어요. 아들의 결혼식을 자신의 손으로 꾸며주고 싶다고 하셔서요. 알고 보니 김종민은 웨딩 플래너와 꽃집 미팅을 할 때 어머니를 동행시켰고 어머니는 마치 자신의 결혼식인 것처럼 꽃 하나하나에 정성을 쏟았다고 한다. 김종민은 말한다. 엄마의 눈빛을 보니까 내가 결혼하는 걸 정말 실감했어요. 하객석 맨 앞줄에 앉아 흐뭇하게 아들을 바라보던 어머니의 모습은 그날 가장 따뜻한 풍경 중 하나였다. 그 꽃길은 어머니의 축복이자 아들이 어른이 되는 길을 함께 걸어가는 순간이었다. 7. 신부의 드레스에 숨겨진 별 하나. 결혼식 당일 신부는 새하얀 드레스를 입고 입장했다. 그 자체로도 아름다웠지만 눈썰미 있는 이들은 드레스 왼쪽 어깨에 작은 은색 자수가 수놓아져 있다는 걸 알아챘다. 그 자수의 모양은 바로 별. 그리고 그 별은 김종민이 신부에게 자주 불러주던 애칭이기도 했다. 내 인생의 별. 두 사람이 처음 만났던 날, 김종민은 오늘 별이 참 밝네요 라고 말했고 그 말에 신부는 그 별이 나였으면 좋겠다 고 답했다고 한다.
그날 이후로 김종민은 늘 신부를 별이라 불렀고 결혼식 날 그 상징을 드레스에 새긴 것이다. 신부가 직접 요청해 자수로 만든 이 작은 디테일은 그들의 이야기를 고스란히 담은 숨은 러브레터였다. 8. 김종민의 인사말 방송용 아닌 진심 그 자체. 보통 유명인의 결혼식에서는 기자들이 많고 그에 따른 정제된 인사말 위주를 이룬다. 하지만 김종민은 달랐다. 그는 마이크를 들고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어릴 땐 사람들의 환호가 좋았고 무대가 즐거웠어요. 근데 시간이 흐르고 나니까 조용히 손잡고 있어주는 사람이 더 그리워졌어요. 그 사람이 바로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사람입니다. 현장에 있던 방송국 기자들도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이건 기사로 쓰기엔 아깝다. 그냥 마음에 간직하고 싶었다. 이 인사말은 이후 SNS를 통해 비공식 영상으로 퍼졌고 단 하루 만에 조회수 100만 회를 넘기며 역대급 진심이라는 반응을 얻었다. 9. 축하 영상 속 감동의 편집 순서엔 이유가 있었다. 결혼식장에서 상영된 축하 영상에는 수많은 스타들이 등장했다. 하지만 그 영상이 단순히 유명인 축하 메시지 모음이 아니라는 걸 알아챈 사람은 드물었다. 영상 편집 순서를 보면 첫 등장인물은 김종민이 가장 존경하는 선배 엄정화, 그리고 마지막은 신부의 절친이자 일반인 친구 지연이었다. 김종민은 제작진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엄정화 누나가 아니었다면 지금의 나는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엔 신부가 가장 아끼는 친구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게 이 영상의 의미예요. 그는 자신의 인생을 만들어준 사람, 그리고 아내의 인생을 지켜준 사람을 축하 영상의 처음 과 끝으로 배치하며 이 결혼은 두 사람만의 것이 아님을 드러낸 것이다. 10. 끝나지 않은 피로연 무대 위에서 한 사람만을 위한 노래. 결혼식이 끝나고 이어진 피로연. 보통 이 시간엔 와인, 식사, 대화가 오가며 여유로운 분위기가 펼쳐지기 마련이다. 하지만 김종민은 피로연에서 무대를 다시 올렸다. 그는 마이크를 잡고 이렇게 말했다. 한 번만 더 노래하고 싶어요. 이번엔 그냥 저 혼자 부르는 게 아니라 아내 눈을 보면서 부를 거예요. 그리고 그가 부른 노래는 다름 아닌 이승환의 세상에 뿌려진 사랑만큼. 노래가 시작되자 조명이 꺼지고 무대 중앙에 두 사람만을 비추는 조명이 남았다. 그 장면을 보고 누군가는 이렇게 말했다. 방송에서 보는 김종민이 아니라 진짜 남자 김종민을 봤다. 김종민의 결혼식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었다. 그것은 마치 하나의 완성된 서사, 감정의 설계도였다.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 신부와의 첫 만남의 기억, 오랜 동료들과의 추억, 그리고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까지. 모든 요소가 한 편의 시나리오처럼 짜임새 있게 연결되어 있었다. 우리는 그동안 김종민을 예능인으로만 보았다.
항상 웃기고 때론 엉뚱하고 때론 감동적이었던 그. 하지만 이날만큼은 그는 예능인이 아닌 한 사람의 아들, 연인, 남편, 그리고 미래의 아버지로서 가장 진지하고 가장 인간적인 얼굴을 보여주었다. 이 결혼식은 끝났지만 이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 다음은 당신의 이야기입니다. 당신은 김종민의 결혼식에서 어떤 장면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혹은 당신이 결혼식을 한다면 어떤 디테일을 넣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 기사를 읽고 감동하셨다면 좋아요와 공유도 잊지 말아주세요. 이 사랑의 순간이 누군가에게 또 다른 희망이 될 수 있으니까요. 감사합니다.